산타페 DM 풀 옵션입니다. 풀 옵션. 1년에 2,000km 탔어요. 2,000km. 메탈라이저 놓고. 내가 차주한테 바꾸지 말라 했거든요, 엔진오일. 그냥 더 타라면 굳이 바꿔달라 하네. 그것도 세척 두 번 해가지고. 진짜 세척 두 번 해? 하, 피곤한 사람이지. 한 번만 하면 될 건데. 돈 이빨 쏘고 갑니다. 돈 이빨 쏘고. 어? 차가 회사 차가 있어 놓으니까 이 차를 잘 안 타게 돼요. 그래 팔아도 안 팔고. 오디오 900만 원 해놨어. 900만 원치. 그러니까 막 못 팔고 막 1년에 막 끼 해봐야 2,000km 타고. 아, 너무 많은 걸 알아가지고 피곤해 죽겠다. 피곤해 죽겠어 진짜.
어? 2000km 타니까 와, 오일이 맑다 맑아. 와, 얼마나 차를 안 탔으면 오일이 맑아. 와, 이제 싹 조금 새까매졌네. 와, 응? 오일 안 바꿔도 되는데 그래 바꿔달라네요. 아, 피곤한 사람, 피곤한 사람. 응? 산유국도 아닌데 말이야. 좀 아끼 타야지. 아. 에어클리너도 2년 타놓으니까 이거 1년에 2000km 타니까 이렇게 깨끗합니다. 아. 엔진 꺼주시고. R 엔진에 메탈라이저가 진짜 좋습니다. 이거 에어컨 복원제도 이거 있죠. 이 같은 회사인데. 아, 엔진 최고.
베드라지 이것도 아직 싸구리는 안 갖다 놓는 갑네. 두 종류 있었다 아닙니까?
그러니까 이래 안에 시커가 이래 넣어주는데 이래 있더나 진짜.
나는 있다니까.
어?
딴 사람 몰라도.
아, 너무한 거 아니다. 어? 이래, 응? 한 방울에 넣어주려고 해봐. 이래 용을 쓰고 있는데.
만약에 한 방울 흘리면 난리 난다.
아, 피곤하네 진짜. 내가 다른 사람 안 넣어준다 이거.
다른 사람이 아니다 이거. <laughs> 와 그래요?
나는 엔진오일을 맨날 뭐 많이 안 타니까 뭐 여도 이렇게 느낌 없는데 미션 오일은 진짜 느낌 많이 나대. 확실히 부드럽대.
부드러울 거야.
나 엔진오일은 뭐 별로 못 느끼겠어. 몸이 둔해갖고. 이것도 전화했더라 아닙니까? 미션 오일 바꾸라서 엄청 부드럽다고. 엔진오일은 몰라.
왜 몰라?
몸이 둔해갖고 엔진오일은 나는 체감 못 하겠어. 그냥 거짓말 못 한다.
사람들 이런 놓치면 좋아하는
그리고 또 나는 또 좋은 것만 였다, 야. 나는 강유 한 번도 안 여봤잖아요. 그러니까 맨날 똑같은 거니까 안 좋은 거 였다가 좋은 거 였고 이러면 티날 건데 나는 맞다 아닙니까? 제일 좋은 것만 여니까.
좋은 거 하면 안 하지.
에이, 한 번 사는 인생 뭐, 씨. 조그맣게 뭐 하겠냐.
그자?
차 퍼지갖고 가다가 씨발 고속도로에 서 있고 이러면 그게 더 피곤하지.
그자?
이 차는 내 죽을 때까지 뭐 타야 되는데 못 팔 낀데.
그자? 그자? 그자?
보셔. 야, 엔진오일 차는 안 바꾼 차는 뚜껑 보면 시커멓다, 얘. 야, 회사 세다, 이제. 저기.
그자?
저것도, 찍는 것도 너무 많이 한다. 피곤하다.
응? 좋아하다 진짜. 아유, 모르는 게 없다. 모르는 게. 좀 걸어봐.
소바도 바꿨다, 얘. 어?
S로.
어.
그리고 아, 깨끗하다.
원래 깨끗해.
깨끗하다.
들어오면 이상한 거지.
그렇지. F선 바로 밑에까지 딱 맞췄습니다. 깨끗하게. 시동 걸었습니다. 시동 걸고 이거 찍고 있는 겁니다. R 엔진들은 무조건 저희 샵 말고도 다른 데 가더라도 한 보름 정도는 밑에 캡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 꼭 하십시오. 그게 차주들이 할 수 있는 그거의 하나의 일상 점검 같은 거지. 왜? 캡이 자주 새거든요. 캡이.
괜히 새면 뭐 차주도 기분 나쁘고 정비사님 우리도 물려줘야 되고, 근데 차주가 점검 안 해가지고 샜다 붙었다 이러면 서로가 또 책임을 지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저희 샵 오는 분들한테 꼭 한 보름 정도 확인하라고 얘기합니다. 확인해가지고 만약에 확인 안 가면 엔진 붙었다 그러면 차주분도 과실이 있습니다. 그 얘기합니다. 근데 그 결국에는 보험처리 우리가 만약에 엔진이 붙었어, 그죠? 그러면 보험처리를 해도 보험회사에서도 그거 과실 처리합니다. 100% 정비센터에서 다 안 해줍니다. 예, 그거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서로 간에 알고 있어야 되는 문제라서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. 한 번씩 잘 세. 지금 요즘은 좀 잘 잠그고 있어서 그런데 뭐 옛날에 잘 안 잠갔나? 옛날에 잘 안 잠갔는데 어쨌든 그렇다 하는 거 아시고, 오늘 엔진오일 깨끗하게 교환했습니다. 깨끗하게 교환한다고 해서 뭐 좋아지나 안 좋아지나 그런 거 아니야. 근데 그냥 지 메탈라이저는 오일은 좀 고가 오일인데 저런 거를 좀 체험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섞이는 것보다 깨끗하게 한번 세척하고 한번 딱 세팅해 놓으면 소리부터 달라지거든요. 소리부터가. 그래서 좀 깨끗하게 교환하는 게 컨셉입니다. 우리 카센터의 컨셉, miraecar 컨셉. 그러니까 좀 한번 깨끗하게 교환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아니면 뭐 일반 오일 같은 거 그냥 넣어도 되고, 그거는 차주분께 판단하시면 됩니다. 예.